안녕하세요, 샤튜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걸 설명드릴 거냐면 공립학교는 뭐예요? 장단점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일단 공립학교랑 사립학교의 장단점은 되게 명확하게 있고요. 그리고 차이점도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중학생인데 그리고 고등학생인데 미국 고등학교로 유학을 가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은 이 영상을 꼭 봐주시길 바랄게요. 일단 미국 공립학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고등학교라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고등학교 있잖아요. 학비 거의 안 내시죠. 왜냐면 국가에서 그만큼 보조를 해주니까. 마찬가지로 미국에 있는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그리고 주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학비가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그런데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미국 공립학교로 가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는 미국 시민권이 있어야 될 것, 아니면은 미국 영주권이 있어야 될 것, 아니면은 우리 엄마 아빠가 미국으로 학위를 받으러 가거나 아니면은 뭐 이민을 가거나 이런 식으로 가족 단위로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뭐 시민권이 있거나 이런 특수한 환경이 아니라면은 일반적으로는 미국 고등학교, 특히 공립고등학교에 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미국 공립고등학교를 1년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바로 미국 공립교환학생이라는 프로그램이죠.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J-비자라고 해서 문화관광교류 비자거든요. 이 문화관광교류 비자를 통해서 1년 동안 미국에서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교환학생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름 한국을 대표해서 선발돼서 가는 그런 제도이다 보니까 아무나 갈 수는 없고요. 그래도 우리나라 중학교에서 평균 80점 정도, 그리고 고등학교 내신이 3등급, 4등급은 나오셔야지 지원할 수 있어요. 이 교환학생 가장 큰 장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비용이 저렴하다. 일단 학비가 들지 않아요. 그런데 프로그램 매칭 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홈스테이를 배정받는다든지 아니면 비자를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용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무료는 아니지만 1년에 990만 원이라는 비용으로 합리적으로 유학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이 있겠죠. 예를 들어 비자를 받을 때 내는 인지대 비용, 그리고 비행기 티켓, 그리고 개인 용돈. 개인 용돈도 한 달에 한 30만 원 정도 한다면은 한 10개월 가니까 대략 1,400만 원 정도면 개인 용돈, 비행기 티켓, 그리고 교환학생 프로그램 비용까지 다 합해도 1,400만 원 정도 들 것 같네요. 그러니까 막말로 한국에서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는 거랑 비슷한 비용이 드는 거예요. 가장 합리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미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었고요. 1년 동안 미국 교환학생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본 바로는 교환학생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일단 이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저렴하다, 가격이 착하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됩니다.
두 번째 장점 뭘까요? 네, 아무래도 학생 수가 많고 교환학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외국을 대표해서 왔기 때문에 좀 배려를 해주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학점 관리가 매우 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중학교 때 정말 바닥에서 기었어요. 근데 교환학생 가니까 처음으로 평균 80이 나온 거예요. 그만큼 교환학생으로 가게 되시면은 학점 관리가 생각보다 매우 쉽다는 거. 그게 정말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한국에서 내신이 그렇게 좋지 않아 라고 한다면은 미국 교환학생을 가신 다음에 한번 자신감을 얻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세 번째, 한국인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시피 하죠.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한국 학생이 유학생 신분으로 갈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립학교에는 유학생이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죠. 있다고 하더라도 나처럼 교환학생으로 왔던지 아니면은 시민권이나 영주권이 있던지 이런 식으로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한국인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이 없다? 그 말은 뭐냐면 영어를 쓸 기회가 더 많아진다. 그 말은 뭐냐면 내 영어가 정말 빨리 늘 수 있다. 특히 listening과 speaking이 정말 빠른 시간에 늘립니다. 그럼 이렇게 가격도 싸고 영어도 빨리 늘 수 있고 학점 관리도 쉬운데 단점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단점 같은 경우 첫 번째, 시골에 배정된다. 교환학생 같은 경우는 미국인 가정, 특히 홈스테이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의 큰 도시에 있는 그런 가정들이 교환학생을 받아줄까요? 안 받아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도시에 살면 좀 팍팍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골에 있는 그런 가정들이 방도 좀 많고 집도 좀 크고 여유가 있으니까 한 명 정도 더 와도 전혀 상관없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받아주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시골이라는 게 단점이에요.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은 교환학생이 가시게 된다? 그러면은 곧 시골에 가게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합니다. 시골도 괜찮아. 나 시골에 사는 거 좋은데. 그런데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홈스테이, 이 미국인 가정의 눈치를 좀 보게 돼요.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아무리 내가 교환학생 신분으로 미국에 당당하게 가게 된다고 하더라도 일단 미국인 가정에서 미국인 식사를 먹어야 되고 미국인 문화를 배워야 되고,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그 가족의 구성원이 돼야 되니까 그 가족의 룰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론 당연히 그때는 스마트폰이 없었기 때문에 뭐 다행이기도 한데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폰을 하면은 바로 제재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식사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이런 가족 룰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밥을 먹을 땐 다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 아니면은 학교 끝나고 무조건 숙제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미국인 가정만의 룰이 있어요. 그 룰을 지켜야 돼요. 그리고 아무래도 식사 같은 경우도 우리 엄마가 해주는 뭐 김치찌개라든지 된장찌개 아니면 불고기 전골 이런 게 나오지 않겠죠? 뭐 파스타 제일 많이 먹을 거예요. 햄버거도 많이 먹을 거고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진짜 미국인 양식 있잖아요. 뭐 샐러드라든지 나초 샐러드. 생각보다 미국 음식을 좀 많이 먹게 되는데 내가 미국 음식을 아무리 좋아한다 하더라도 막상 가서 그걸 주식으로 먹잖아요. 그럼 좀 힘들더라고요. 미국 고등학교를 다닐 때 그때 아무래도 외국인이 없잖아요, 별로. 그러니까 물론 저랑 똑같은 뭐 한국인 계열이 있거나 아니면 중국인 계열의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Korean American, Chinese American 이런 식으로 딱 봤을 때 한국인처럼 생겼는데 알고 보니까 외국인이야, 미국인이야, 이런 학생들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순수 한국 문화를 알고 토종 한국인은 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인들 같은 경우는 좀 인싸라고 하는 애들은 뭐 풋볼이라든지 아니면 뭐 soccer라든지 이런 식으로 운동을 좀 적극적으로 하는 그런 친구들을 좀 인싸 취급을 해주는데, 만약에 내가 운동을 싫어한다, 아니면은 만약에 내가 되게 책 읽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한다, 좀 소심하고 좀 성향이 조금 말을 적게 한다라고 한다면은 친구 사귀는 게 좀 힘들 수 있어요. 친구 사귀기도 힘들고, 그리고 많은 액티비티, 활동들에 대해서도 참여하는 게 힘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의 가장 큰 단점 뭐냐면은 1년밖에 못한다. 즉 내가 그거를 연장하고 싶어도 무조건 학교를 옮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교환학생 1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근처에 있는 사립학교로 전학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공립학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봤는데, 뭐 미국 공립학교의 장점, 뭐 비용이 싸다, 그리고 뭐 아무나 갈 수 없기 때문에 좋은 스펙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학점 관리도 좋고, 이렇게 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역이 내가 원하는 지역을 고를 수도 없고, 두 번째로 시골에 배정받고, 마지막으로 눈치밥도 봐야 되고, 이런 단점도 있겠죠. 그런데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이라 말할 수 있으면 영어 실력이 정말 빠르게 향상된다. 그리고 비용이 정말 저렴하다. 이 두 가지가 제가 봤을 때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뭐냐면은 이 교환학생 프로그램 갔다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이가 좀 더 성숙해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우리 집에서 좀 이렇게 엄마 아빠의 이렇게 좀 사랑을 받고 키워왔던 친구가 미국에 가서 이렇게 미국인 집에서 이렇게 살아나와야 되잖아요. 어떻게 살아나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칫밥도 좀 보고 좀 독립심도 기르고, 저는 이런 부분이 교환학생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저희 SHABROAD에서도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교환학생을 매년 저희는 15명 모집하고 있습니다. 15명 모집하고 있고, 저희 교환학생 프로그램 비용은 990만 원입니다. 별도로 드는 비용은 비자 인지대, 개인 용돈, 항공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교환학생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아래에 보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상담 신청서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교환학생 그리고 미국 공립학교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좀 더 알고 싶거나 아니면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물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